휴학 후 학교에 복학을 준비 중이신 분들 많으시죠? 복학을 위해 교수님 혹은 학과 사무실에 연락을 해야 하는 건지, 서류는 어떻게 내야 하는지, 복학 절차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번거로운 서류 작업 없이 인터넷을 통해 간단하게 복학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 동명대학교 미래교육 플랫폼 T-UP을 검색하여 사이트에 접속 후 첫 번째 화면 하단에서 학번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을 진행해줍니다. 로그인 후 나타난 메인 화면에서 광고 배너 바로 아래의 학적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단에서 학적 변동 관리에 들어가시면 해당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아래의 초록색 버튼 학적 변동 신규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학적 변동 신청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신청 구분을 복학으로 변경해주시고 휴학 내용을 불러오기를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최근 학적 변동 이력이 화면에 나타나게 됩니다. 초록색 글자 휴학을 클릭해주면 화면의 휴학 내용이 활성화되는데요. 일반 휴학의 경우 군번 입력에 해당 없음을 체크 후 아래의 신청 버튼을 바로 눌러 신청을 완료해주시면 되고, 입대 휴학의 경우 군번을 입력 후 첨부 서류에 전역증 등의 관련 서류를 첨부하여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복학 신청 절차가 완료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구월에 복학한 유아교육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오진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삼월에 복학하여 벌써 사 학기를 지낸 시각디자인학과 조세희입니다.
어, 원래는 휴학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군대 때문에 이 년 동안의 휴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은 군대에서 사용하게 되었고 남은 육 개월은 복학 후에 이제 여유롭게 생활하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지냈습니다.
내가 추구하는 진로에 대한 방향성을 구체화하는 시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 휴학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좋은 디자인이란 마냥 예쁜 그림, 누군가가 선호하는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닌 내가 생각하는 나만의 아이덴티티를 담은 의미 있는 디자인을 늘 찾았던 것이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휴학을 하면서 이 년간 학원 강사로 다양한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휴학 생활에서 나름 가장 뿌듯했던 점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수업을 중단해야 했던 시기를 제외하고 계속 꾸준히 무언가를 하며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아동미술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타블렛반과 취미반, 소묘반 등 낮부터 밤까지 계속되는 수업이었지만 휴학하는 목적을 정해두었고 지도 교수님께서도 꾸준한 관심과 상담을 진행해 주셨던 덕에 방향을 잃지 않고 휴학생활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복학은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새로운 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복학 후 교수님들께 많은 수업을 듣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며 많은 경험을 통해 자신의 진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교수님 혹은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은 많은 경험을 들을 수 있어 자신의 미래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덕에 자신이 원래 생각하였던 진로에 더 집중하거나 자신의 적성에 더 맞을 것 같은 다른 진로 선택을 하는 데에 있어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애초에 저는 휴학하고 학교를 꼭 다시 찾겠다는 마음으로 등록 휴학을 신청했었는데 이게 또 하나의 좋은 시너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언제든 원할 때 다시 학교로 갈 수 있었다는 점이 소속감을 느낄 수도 있었기 때문에 복학이 부담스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개인적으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무언가를 가르치던 입장과 반대로 배움을 얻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계속해서 연락을 주시는 교수님들께 감사한 마음에 꼭 복학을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휴학 전에는 코로나 때문에 행사나 축제에 관해 많이 조심스러웠었는데 복학 후 다양한 축제나 행사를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놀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또 교내의 끼니를 해결하려면 교내 식당과 햄버거집을 자주 갔어야 했는데 주변 상권이 좋아진 덕에 식당이 많이 생겨 배달 가능한 곳이 많아진 것도 좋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대로 저는 휴학 생활을 통해 내가 생각하는 좋은 디자인이란 질문에 답을 찾으려고 노력했고 어느 정도 방향성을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위한 디자인을 위해 학과 학생들과 공모전부터 비교과 프로그램의 일관적인 방향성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교내 T-UP 홈페이지가 크게 개편되었던 게 너무 좋았고 복학하고 학교 생활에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동아리 활동, 학과 행사, 학교 축제 등 대학교만큼 많은 사람을 만나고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곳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복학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좋은 경험을 하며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마 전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 씨티엘 서포터즈로 활동을 했었는데 이때 목표가 바로 복학생들에게 정보를 주고 싶다였습니다. 복학하기 전에는 학교에서 이만큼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지도 몰랐기 때문에 꼭 주변 학우들이 복학하고 제대로 된 학교 생활을 즐겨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또 스스로 한 학기 동안 팀을 이뤄 전공에 대한 지식을 쌓는 두잉 학기제도 참여해 보았는데 학교의 가장 좋은 점은 실수에도 극복할 수 있고 그만큼 더 배우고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가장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복학을 고민 중인 친구들에게 무언가에 도전하고 특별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학교 생활을 함께하자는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학을 준비하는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명대학교 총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새로운 마음으로 미래를 준비할 계획을 세우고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리 동명대학교는 그간 많은 변화와 발전을 이루어냈습니다. 우리 대학은 정부의 다양한 대학 재정 지원 사업을 받아 학생들이 좋은 환경에서 가장 우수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장학금 혜택도 크게 증가하여 일 인당 등록금 대비 평균 오십칠 점 이 퍼센트의 장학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중국, 베트남 등의 주요 대학과 협력하여 해외 캠퍼스를 만들어 글로벌 교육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학은 비수도권 사립대학 중 취업률 칠 위를 기록하면서 취업과 창업, 그리고 산학협력이 강한 실용 명문대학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 부지에 동물병원과 펫파크, 데이터센터 등을 설립하여 학생들이 첨단 시설에서 자유롭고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은 복학을 앞두고 많은 고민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복학하셔서 학과 선후배 친구들과 함께 열심히 공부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아 미래를 준비하기를 바랍니다. 저와 우리 대학 모든 교직원이 여러분들 열심히 지원하고 돕겠습니다. 따뜻한 삼월의 캠퍼스에서 기쁘게 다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